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공인회계사 오종훈입니다. 자, 우리 이번엔요, 실무자들이 상당히 또 아리까리하게 생각하고 실무적으로 좀 혼돈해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재미나는 유권 해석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백화점업을 영위하는 법인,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 주차장도 같이 운영하죠, 그죠? 예. 자, 근데 여러분 이 백화점업을 영위하면서 예를 들어 고객 중에서 그죠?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한 사람들은 뭐 몇 시간 무료로 이용하도록 하고, 그리고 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유료로 이 주차장을 여러분 영위합니다, 그죠? 자, 그럼 이렇게 이 백화점업을 영위하는 사업자가 자, 자기 백화점에 주차를 해요, 그죠? 외부에서. 자, 근데 여러분 이 주차하는 주체가 화물차, 즉 트럭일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일반적인 뭐 소형 승용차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근데 여러분 이 주차를 했는데, 자, 그 여러분 주차장 여러분 있잖아요. 천장에서 판넬이 떨어져 가지고 예를 들면 화물차나 또는 소형 승용차가 파손되는 경우 있죠, 그죠? 그럼 당연히 귀책 사유가 백화점에 있으니까 당연히 유지보수, 저 그죠? 수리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여러분 수리를 하게 되면 그 수리를 하는 자동차 정비회사에서는 백화점업을 영위하는 우리한테 세금 계산서 끊어주겠죠, 그죠? 자, 요거 매입세 공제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 자, 여러분, 여러분 지금 우리 5분 특강을 듣는 분들 세법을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이라면 딱 감이 오실 거야. 바로 어떤 감이죠? 우리 부가가치세법에 보면 매입세, 불공제 대상 매입세액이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 보면 여러분 일반적으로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구입하거나 임차하거나 또는 유지하는 데 소요된 경비에 대한 매입세액은 공제해준다, 안 해준다? 매입세 공제 안 해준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순간 어떤 생각이 들어요? 자, 트럭 고쳐준 거는, 트럭은 매입세 불공제 대상 소형 승용차가 아니잖아요, 트럭은. 그러니까 트럭 수리한 거는 매입세 공제를 해주고, 야, 이 승용차, 물론 업무와 관련돼서 뭐 우리의 귀책 사유로, 그죠? 수리해주지만 요거는 뭐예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 해당되는 거니까 요 수리비 매입세 공제 안 해주는 게 맞을 거냐, 이런 생각 들죠, 그죠? 아니면, 아니 우리가 부가세법상 일반 과세 사업자인데, 아니 일반 과세 사업자가 당연히 여러분 뭐예요? 유료 주차하는 거, 그죠? 하다 보면 요런 부분은 많으냐 적으냐의 차이지, 어떤 뭐 천장에서 그죠? 뭐 구조물 떨어져 가지고 파손되는 거 피할 수는 없잖아요. 맞잖아요, 그죠? 어느 백화점업을 하는 사람이, 그죠? 천장에서 떨어져 가지고 여러분 고객 차량 손실 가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유지보수비 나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야, 이 부분은 화물차든 아니면 일반 소형 승용차든 우리가 백화점업과 유료 주차장업을 하기 위해서 발생하는 사업과 관련된 경비로 봐서 매입세 공제해 줄 거냐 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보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서 저 말도 맞을 것 같고 이 말도 맞을 것 같고 그렇죠? 자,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다행히도 유권 해석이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유권 해석 제가 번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부가 46015-1991 95년 10월 28일자로 나온 유권 해석이에요. 자, 결론적으로 뭐냐면요. 백화점업 및 유료 주차장업을 영위하는 법인이 주차장 옥상에, 주차장 천장에, 그죠? 구조물, 즉 판넬이 떨어져 가지고 이런 파손된 화물차나 또는 일반 승용차 있잖아요. 소형 승용차에 대한 수리비를 대납했을 때 이 부분은 업무와 관련된 매입세액으로 봐서 전부 매입세 공제해 준다는 말입니다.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전부 매입세 공제해 주겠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계정과목 회계처리는 어떻게 하실래요? 예를 들면 수리비 100만 원 나왔다. 자, 매입세액 10만 원이라고 가정할게요. 그죠? 뭐 계정과목 어떻게 하면 돼요? 일반적으로 차변에 그냥 뭐 수선 유지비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그냥 수선. 알겠죠? 수선 유지비 얼마? 100만 원. 그죠? 그러면 부가세만큼은 뭐가 된다? 선급 부가세가 되겠죠. 얼마요? 10만 원. 그죠? 그리고 대변에는 보통 예금 얼마요? 110만 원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회계처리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 요 수선 유지비는 뭐 판매 관리비에 분류되시면 되겠죠. 그죠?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내용 여러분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맞나요? 그죠? 자, 근데 여러분 제가 부연 설명드리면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현행 우리나라 부가가치세법상 매입세액 불공제 대상이 매입세액은 부가가치세법 제39조 1항 5호에 보면 승용차와 관련된 불공제 대상이 나와 있죠. 제가 여러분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5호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개별소비세법 제1조 2항 3호에 따른 자동차의 구입과 임차 및 유지에 관한 매입세액은 매입세액 불공제한다 되어 있습니다. 그죠? 다만 뭐 가로 안에 보시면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업종에 직접 영업으로 사용되는 것은 제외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 제외한다는 말은 여기에 해당되면 매입세 공제해 준다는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입세액 불공제 대상인 승용차와 관련된 여러분 지출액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법 제39조 1항 5호를 알겠습니까? 세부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근데 결론은 뭐예요? 어쨌든 결론은 쉽게 말하면 여러분 일반 과세 사업자로 넓게 보시면 이해하시면 돼요. 그죠? 우리 큰 빌딩 가지면서 여러분 일반 과세 사업자로 사업하는 회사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유료 주차장에 외부의 차량들도 여러분 넣어가지고, 그죠? 주차료 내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업에도 동일하게 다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내용 실무적으로, 그죠? 아주 여러분 빈번하게 발생하면서도 여러분들이 혼돈스러워하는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부가가치세 절세 전략에 유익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